명태균 씨의 신규 창원국가산단 개입 의혹은 그동안 강혜경 씨의 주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검찰 조사를 받은 김영선 전 의원의 말까지 더해봤더니 명 씨의 개입 정황은 더 짙어졌습니다. 첫 소식 부정석 기자입니다.
신규 창원국가산단 후보지 발표 5개월 전인 2022년 10월 무렵 창원시 공무원들이 김영선 의원의 지역구 사무실에서 명 씨 등과 회의를 했다는 강혜경 씨의 주장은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때 자기 명예훼손했다고
지난 3일 창원지검에 나온 김영선 전 의원은 명 씨의 국가산단 제안을 언급했습니다.
명태균이가 기여한 건 뭐냐면 제가 몰랐어요. 그 국가산단 선정한다는 거. 국가산단을 갖고 와서 해야 된다라는 거 하고
2022년 12월 국토부에 전달한 창원 국가산단 지정 건의문과 국회의원 동의서를 받자는 건 누가 주도했을까? 강혜경 씨와 김 전 의원 모두 명 씨라고 말했습니다.
상담, 기획, 실무, 선정.
명태균 대표가 지시를 했었고 어느 의원한테 사인을 받으라까지도 다 하나하나 지시를 했었습니다. 저기 그 사인을 받을 때도 창원시청의 공무원들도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사인을 받았습니다.
네. 네.
명태균 씨가 이제 그게 막 저기 진전이 잘 안 되니까 국회의원들한테 좀 그 동의서를 경남은 이거 하나뿐이니까 동의서를 받는 게 좋겠다. 그 아이디어는 줬어요.
명 씨의 신규 창원국가산단 개입 정황이 갈수록 짙어지고 있는 겁니다. 명 씨 스스로도 신규 창원 국가산단은 자신의 아이디어라고 주장합니다.
홍남표 시장은 창원대 뒤에 9만 평, 박완수 시장은 동대부 그린벨트 100만 평. 그래서 내가 아이디어 내가 거기 300만 평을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아이디어 줬는데 그러니까 찾아왔지.
네.
신규 창원국가산단 부동산 투기 의혹도 짙어지고 있습니다. 명 씨가 공무원에게 차명으로 땅을 사라는 권유가 있었다는 증언이 나온 데 이어 정부의 발표 직전 후보지 부동산 거래가 크게 늘었습니다.
다른 시기에 3, 4개월하고 비교했을 때 거래 건수죠.
예.
건수는 3배고 면적은 6배가 늘어났어요. 그럼 이건 투기 세력이 붙었다 봐야 되거든요.
더불어민주당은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에 창원산단 등 국정개입조사본부를 마련해 명 씨의 개입 정황과 부동산 투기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창원시는 신규 창원국가산단 문건 유출 2건에 대해 감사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사전 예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